천오백십팔 번째입니다. 과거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고? 과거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고 어떤 철학자가 말했단다. 뭔 의미인가? 개명하고 호적 바꾸듯 잊었, 있었던 일은 없었던 일로 때론 다른 내용이었던 듯이 개작한다는 뜻인가? 철학자야 심오한 딴 뜻으로 말씀을 했겠지만 과거를 분식회계해서 억지로 흑자 인생으로 만든 자들 얘기일 수도. 지금의 난 과거부터 현재까지 누적된 나다. 지금의 나를 바꾸는 것이 과거를 바꿀 수 있는 길이 될까? 내가 바뀌어가는 모습으로 과거로부터 이어져온 선이 따라서 바뀌어져 갈 것이니. 근데 참 흑자 인생이란 게 뭐지? 넣은 것보다 거둔 게 많았던 인생인가? 과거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고 어떤 철학자가 말했단다. 뭔 의미인가? 개명하고 호적 바꾸듯 있었던 일을 없었던 일로 때론 다른 내용이었던 듯이 개작한다는 뜻인가? 철학자야 심오한 딴 뜻으로 말씀을 했겠지만 과거를 분식회계해서 억지로 흑자 인생으로 만든 자들 얘기일 수도.